어제 전해진 비행기 사고 소식에 많은 분들이 슬픔과 충격을 느끼셨을 겁니다. 먼저 이번 사고로 피해를 입으신 분들과 그 가족들에게 깊은 애도의 뜻을 전합니다. 이런 비극적인 사건은 우리에게 다시금 항공 안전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최근 기술의 발전으로 항공 안전을 위한 다양한 대안이 떠오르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드론 기술이죠. 특히 드론은요, 새떼와 같은 항공기 위험 요소를 사전에 탐지하고 제거하는데 효과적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런 드론 기술 관련해 주목할 만한 국내 대표 종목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이러한 내용을 다루는 데 있어서 많이 조심스럽지만 우리네 삶에는 언제나 사고가 일어나느냐 일어나지 않느냐 이 기로에 서 있다고도 볼 수가 있죠. 특히나 이런 비행기 사고 같은 자연재해급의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하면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사고와 관련된 그런 기술적 대안을 찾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특정 테마주들 위주로 수급이 좀 쏠리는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겠는데요. 단기적 관심이 증가할 가능성도 높아 보이기 때문에 드론 테마주와 항공 안전기술 관련 종목들에 주목을 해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항공의 안전과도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드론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이 단기적으로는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는데요. 특히나 항공 안전 투자 확대를 이끄는 경우에 지금과 같은 무정부 시기에 맞물려 향후에 정책 수혜주로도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관련 프로젝트에 참여할 가능성이 있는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들이 이에 해당하겠죠. 그럼에도 중요한 것은 해당 비행기 사고의 연결성이 핫 이슈일 텐데 연결성이 낮은 경우에는 상승폭은 물론 제한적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우선 과거로부터 이 드론 관련주 하면 대장주로 부상하고 있는 종목이 있죠. 제이씨현 시스템이라는 종목 들어보셨을 겁니다. 제이씨현, 이 기업은요, 드론과 IoT 기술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고 최근 드론 관련 시장에서도 꾸준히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기업입니다. 또 단순히 하드웨어를 제조하는 것을 넘어 드론을 활용하여 실시간 데이터 수집과 분석 솔루션까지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국가 컴퓨팅 센터 구축 수혜주로도 알려져 있고요. 특히 미국의 드론 제조사인 패럿 아나피와도 협력을 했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진 만큼 드론 테마의 단기 수혜주로도 장기적인 성장성을 가진 기업으로도 꽤나 매력이 있는 기업이긴 합니다. 2023년에는 적자를 기록했었지만 24년도 들어서면서부터 흑자 전환을 기록하면서 매출과 실적 모두 양호한 상태로 진행 중인 모습입니다. 그럼 해당 종목 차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이씨현 시스템 월봉 차트입니다. 일단 차트를 길고 넓게 보기 위해서 top-down 방식으로 보기 때문에 월봉 차트부터 주봉 차트 그리고 일봉 차트 형식으로 프레임 자체를 좀 낮춰가면서 차트를 분석하다 보면은 조금 더 명확한 신호들이 보일 수 있습니다. 즉 다중 프레임을 분석하면서 큰 흐름과 작은 흐름들을 다 연결을 해보는 것이죠. 자, 현재 월봉 차트에서의 단기적인 흐름은 어떻게 보이십니까? 제가 볼 때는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고점끼리 이어지는 선들이 보일 겁니다. 해당 구간에서 시작을 해서 해당 구간에서 저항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다면 해당 하락 추세선은 유효한 하락 추세선이 되었을 것인데, 보시면은 여기서 한번 저항을 받고 그 다음 달인 지지난 달부터 이렇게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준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장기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니까 이렇게 강력하게 상승을 하기도 하였는데요. 해당 캔들의 등락폭을 살펴보면 시가는 플러스 1.39%에서 시작을 해서 고가를 보시면은 약 34%가량 굉장히 높은 상승률을 보여준 캔들이죠. 즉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오랜 장기 하락 추세선을 이겨내고 현재는 단기적으로 상승 국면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월봉은 단기적으로 이런 상승의 경향을 보이고 있다. 그러나 그럼에도 월봉 캔들을 보면은 고점과 현재의 가격대는 변동폭이 생각보다 컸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해당 캔들은 7,000원 부근까지 올랐다가 다시 5,200원까지 내려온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바로 주봉 차트로 넘어오겠습니다. 주봉 차트의 경우에도 역시나 진폭을 확대하면서 이렇게 상승폭을 키우는 과정으로 보이긴 합니다. 그러나 해당 저항점에서 계속해서 윗꼬리가 달리면서 힘이 다소 부족한 흐름이 연출되다 보니까 주봉 차트에서는 현재 마이너스 8.6%가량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즉 지난주에 마이너스 8.61%가량의 조정폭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월봉에서는 여전히 플러스권, 지난달은 상승 마감을 했다라는 것으로 컨펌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주봉상에 이렇게 크게 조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기준봉의 종가를 훼손한 적은 없다라는 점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일봉으로 내려오게 되면 어떤 가격대가 중요한 가격대이냐, 이거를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는 건데, 자, 제가 가격대를 이렇게 파란 색깔 라인으로 그려놨습니다. 보시면은 4,950원 그리고 4,645원 이 가격대를 체크해 놨는데요. 해당 가격대는 이렇게 보시면은 앞전에 있던 이런 윗꼬리 캔들이라고 해서 단기적인 하락 추세로 전환 전에 단기 고점을 형성했던 가격대죠. 쭉 이어 보시면은 상승을 했다가 잠시 한번 공방이 펼쳐지면서 머물렀던 자리가 됩니다. 즉 여기서는 매수와 매도의 공방이 상당히 치열했던 구간입니다. 그리고 4,645원에도 제가 선을 그려놨는데요. 이거는 거래량이 유입되기 시작하면서부터 하나의 해당 파동을 만들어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해당 파동이 진행되면서 한번 지지를 받았던 구간입니다. 기준봉이 형성됐고요. 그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을 보이다가 한번 브레이크가 걸린 구간이라는 거죠. 해당 구간까지 내려왔다가 아직까지는 해당 라인을 훼손한 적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따라서 현재 가격의 조정이 이어질 경우에는 4,645원이나 4,955원 해당 라인을 매수 밴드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해당 라인의 하단을 보시면은 이렇게 또 하늘 색깔 이평선이 보이실 겁니다. 이 해당 이평선은요, 바로 60일 이동평균선인데요. 해당 이렇게 하나의 파동이 만들어질 때 60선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기 시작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해당 60선도 상당히 중요한 지지 가격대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60선과 근접해지는 가격대, 그리고 금방 전 말씀드렸다시피 공통 지지 구간으로 작용할 수 있는 4,645원, 4,955원 해당 구간에서는 분할로 접근을 고려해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다만 아침에 갑작스럽게 반등이 나와서 상승 출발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늘 우리가 생명선이라고 생각하는 그 이평선이 있죠. 바로 여기 있는 노란색 20일 이동평균선일 겁니다. 해당 이평선을 돌파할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추가적인 수급이 유입될 수 있기 때문에 해당 이평선을 분봉으로 켜놓고서 가격대가 어느 가격대에 있는지를 잘 살펴봐야 됩니다. 제가 여기서 한 가지 또 팁을 드릴 건데요. 일봉 차트에서 20일 이동평균선이라는 것은 이렇게 분봉 차트로 넘어와서 보게 되면 조금 더 자세하게 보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분봉 차트에 수식을 이용해서 일봉 차트의 21선을 이렇게 끌고 와서 참고를 하는데요. 해당 가격대를 보니까 약 5,700원 정도 라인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5,700원을 돌파를 해줄 경우에는 시장 참여자들이 조금 더 따라 붙을 수 있는 심리 전환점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 일시적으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5,700원을 돌파할 경우에는 따라서 단기적인 접근도 짧게 수익을 챙기고 나오기에는 괜찮아 보입니다. 다만 테마의 이 연결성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운전수의 마음이기 때문에 그리 오랜 시간 진행되지 않을 가능성을 당연하게 열어두고서 짧게 짧게 분할 매도로 시행하는 전략은 가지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근데 반대로 만약에 내일 추가적인 조정이 나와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매수 밴드까지 가격이 내려와 준다면 해당 보이는 이 60일 이동평균선 있죠. 이 60일 이동평균선은 현재 4,450원 정도가 됩니다. 따라서 4,450원을 이탈해서 약 2거래일간 60일선 밑에 머물게 된다면 그때는 손절을 통해서 리스크 관리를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그 이유도 있는데요. 일단 주봉상 차트에서 이 RSI 지표가 과매도권에 진입을 했다가 조정을 받는 구간이기 때문에 조정폭의 깊이를 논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MACD 히스토그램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양수값을 띠고 있어서 끝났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애당초 단기적으로 빠르게 치고 나올 전략을 갖고 있다라면 손절 전략은 반드시 가져가셔야 되는 거고요. 또한 월봉 차트에서 제가 직접 수치를 바꿔서 쓰고 있는 데이터인데요.
해당 MACD 히스토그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양봉이 막 두 개가 뜬 시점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가지 명확하게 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 물론 이렇게 월봉 캔들에서 윗꼬리가 강하게 달린 캔들은 당연히 매도 압력이 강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캔들 자체는요, 빨간색이죠. 양봉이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매도한 사람보다는 매수한 사람이 더 많은 종목이다라는 뜻이 되겠죠. 해당 종가를 보셔도 아시겠지만 여전히 플러스 3% 가까운 종가로 월봉이 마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번 사고와 관련된 소식은 그저 주식 테마로만 바라보기에는 너무나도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런 기술들이 더 발전해서 앞으로 항공 안전을 더 강화하고 이러한 비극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제이씨현 시스템과 같은 기업들이 앞으로 어떻게 시장에서 더 주목을 받을 수 있을지, 그리고 우리가 이 기술 발전에 따라 어떤 기여를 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가 업로드 되기까지는요, 시간적으로는 실시간 정보방과 차이가 날 수밖에 없으니까요. 실시간 정보 소통방에 입장을 해보시면 영상 업로드가 되기 전에 실시간 차트 시황과 더불어 각종 뉴스, 단타 관심 종목의 정보들 폭넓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 상단에 숫자 1번 입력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